자, a-b에 대한 x제곱 플러스 b-a y제곱을 인수분해하면 이라고 했어요. 자, 인수분해 하시오라고 하는 거죠? 인수분해 하라 그러면 뭐 하면 돼? 항을 보라 그랬어. 항을 왜 봐? 공통인수 있는 정리지. 공통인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있지.
아, 있어요.
공통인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죠. 공통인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죠. 지금 당장은 안 보여도 만들어낼 수 있죠.
있어요.
뭘 이용해서? 마이너스. 마이너스 잡아 빼주십시다. 뒤에 거 있는 거 빼줘 봅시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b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잡아 빼주면 a 마이너스 b y 제곱이 되겠죠.
마이너스
자, 이제 공통인수 있어 없어? 있으니까 뭘로 묶어주자? a 마비로 묶어주면 여기 뭐만 남어? x의 제곱. 여기 뭐 남어? 마이너스 y 제곱 나오겠죠. 가로 안에 식이 2차식 이상이 나오면 인수분해 의심하라 그랬지? 이렇게 답 쓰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뭐라고 써야 돼? A 마이너스 b 곱하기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. 왠지 느낌이 제곱근에서 해방돼서 막 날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잘하는데? 인수분해는 할만하냐?
네.
아, 얘는 할만해?
제곱근이 어려워요.
제곱근 뭐 하라는지 모르겠어요.
인수분해는 할만하면 잘하는 거예요. 근데 할만할 수밖에 없을 거야. 이유는 두 가지죠. 뭐야?
윤준걸 선생님이 가르쳐.
그렇지. 첫 번째는 그거. 두 번째는
특화되네요.
두 번째는 뭐야?
저희가 재능이 있어서.
여기가 쉬운 거예요.
아.
네 개짜리 공식은 쉽다고. 공식은 쉽다고.